아, 이거 언제부터 뽑는다고 해야 되지? 영상을 하나 일단 조금 한 일 분짜리 올려가지고 뽑을 생각인데, 아, 그 방송 이후로 딱히 오지 않았어요. 편집자, 번역자는 구한다고 하니까, 아니, 번역자로 지원을 하시는 분은 있었는데, 번역자는 지금 세키로가 공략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라서 알 수가 없더라고. 원하시는 조건 안 맞춰드림. 가족 같은 편집자를 구합니다. 열정페이 줄. 아니, 열정페이 아니에요. 가족페이입니다. 가족페이. 가족페이예요. 가족페이. 왜 그래요? 우리 가족이랑 열정이랑은 좀 다른 거 아시죠? 네, 편집자가 필요하죠. 아니, 세키로 일단 한정으로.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다른 게임에 지금 편집자를 쓸 정도로 제가 음, 경제적 상황이 여유롭지 않은 편인데다가
여러분 가족 같은 회사가 더 위험한 거 아시죠?
<laughs> 아, 회사 아니에요. 회사 아니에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가족 같은 사람을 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회사! 회사다! 하면 가족 같은 회사가 좀 위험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회사가 아니에요.
가, 랑, 족, 이랑 띄워서 발음해주세요.
가랑 족이랑 띄워서 발음해달라고요? 가족을 어떻게 가족 같은 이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가족 같은 이라고 해야죠.
Me.
네, 접수원님 꺼지세요. 고맙습니다. 아니, 아무튼 일단 편집자를 구하긴 해야 돼. 일단 이거 한번 써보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세키로 할 때 정도나 떡상각을 한번 잡고 써보는 거지, 이게 뭐 계속 모르겠네요. 이때 떡상하면은 지속적으로 쓸 수도 있겠죠. 근데 이때 떡상을 못하잖아? 이때 떡상을 못하면 한 달로 끝나겠죠.
제가 백수였다면.
네, 가족, 미래페이. 미래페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열정페이 같은 건 좀 어감이 더러운데 미래페이 어때요? 미래페이. 제 이클리피아 방에서 새로 미는 페이입니다. 미래, 이클 코인 미래 떡상각을 보고 떡상 안 되면 야반도주 할 거냐고요? 아니요, 야반도주를 왜 해요? 편집자만 쓱 잘라내면 되지. 쳐내, 그냥 버려. 저거 나오면은 그냥 편집자 쓱 잘라내고 나서, 아니 내가 왜 튀어야 돼? 그냥 쓱 잘라내면 끝이야. 그러니까 원래 도마뱀도 꼬리 같은 거 잘 자르더라고. 자, 아무튼 채널 이클리피아에서 같이 커나갈 가족 같은 편집자를 구합니다. 페이 묻지 마세요. 가족같이 일할 사람을 구하는 거지 돈 보고 일하는 사람 구하는 거 아닙니다. 야, 진짜 쓰레기 같다 근데 이거. 야, 너무 쓰레기 같은데 이거? 고맙습니다.